자, 알파 알파바 베타 베타바가 사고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아이가 성립할 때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을 구하라. 자, 알파 알파바가 사니까 알파분의 일은 뭐니?
베타 베타 아니 그
다시 얘를 양변을 알파로 나눠보자. 알파로. 알파로 나눠보면 알파 바는 알파분의 사 이렇게 되겠지. 얘를 베타로 나눠보면 베타 바는 베타분의 사 이렇게 되겠지. 예. 그러면 알파 바 더하기 베타 바는 뭐니?
이 플러스
알파분의 사 플러스 베타분의 사지. 그지? 여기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바인 거야. 그지? 이게 어 사 알파분의 일 플러스 베타분의 일이야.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얘니까 얘의 켤레복소수가 얘인 거야, 얘. 그렇지? 자, 얘의 켤레복소수는 이 플러스 이 루트 삼 아이 이거거든? 요게 사 알파분의 일 플러스 베타분의 일이야. 사로 나누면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되지. 알파분의 일 플러스 베타분의 일이. 이거 완전 유명한 수지. 이거 세제곱하면 얼마 되는 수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되는 수야. 그러면 뭘 구하라고 그랬냐면 얘의 이천십팔 제곱을 구하라고 했거든. 얘의 이천십팔 제곱을 구하라고 그랬어요. 이천십팔 제곱. 얘는 삼의 배수냐? 아니지. 어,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 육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 얘는 어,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섯 제곱하면 일이 된단 말이야. 그렇지? 그러니까 얘는 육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냐?
이요.
이지. 그러니까 얘는 뭐하고 똑같아? 얘의 제곱이랑 똑같아. 얘 값은 얘의 제곱이랑 똑같아. 여기도 이천십팔 제곱 해야지. 그래서 이 값은 뭐하고 똑같냐면, 자, 어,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의 제곱이랑 똑같아. 이거 제곱하면 뭐야?
사
사분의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되지. 그래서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된다. 이거 있냐 다?
네.
몇 번?
이번.
이 번?